안녕, 꿀템박스야. 24년엔 너의 gaming 실력에 날개를 달아줄 친구를 데려왔어. 가성비 최강의 BEST2야. 바로 시작이야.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야. 고민 없이 선택할 제품으론 LG모니터 제품을 빼놓을 수 없지. 높은 품질의 IPS 패널을 사용해 타 제품과는 확연히 다른 선명도 차이를 경험할 수 있어. 색 구현율은 sRGB 99%, 밝기는 300CD야. 높은 밝기로 인해 생생한 이미지를 경험할 수 있고 평타치는 색 구현율로 네가 게임뿐만 아니라 영화, 그래픽 작업 용도로 사용하기 딱이야. 그리고 게이밍 모니터인 만큼 GTG 1ms 응답 속도와 최대 144Hz 주사율을 지원하지. 그로 인해 FPS, 모바, RTS 모든 게임에 사용하기 정말 좋아. 부가 기능으로 HDR10과 엔비디아 G-Sync가 적용됐어. 추가적인 향상된 그래픽 효과를 느낄 수 있지. 게임 중에 다크맨 모드, 액션 모드는 신호 지연을 줄여주고 어두운 화면을 밝게 해줘 적을 더 잘 감지하는 기능이 있고 조준점 모드로 게임하기가 한결 수월하지. 그리고 이러한 기능들을 제어하기 위한 OSD는 on-screen으로 조작할 수 있어. 즉 모니터 버튼이 아닌 마우스로 설정을 변경할 수 있어. 물론 외관의 gaming을 상징하는 포인트를 볼 수 있고 베젤이 얇아. 그리고 tilt만 지원하니 모니터암 사용이 좋을 것 같아. 아쉬운 점으로 가격이야. 27인치 기준 30만원 중반이지만 카드 할인을 적용한다면 할인폭이 크기 때문에 이런 혜택은 놓치지 않길 바래. 그래도 디스플레이는 LG라고 할 만큼 타 제품 대비 확실히 깨끗하고 선명한 화질을 볼 수 있어. AS도 원활한 점 때문에 가격에 대한 부담이 있어도 고르게 되는 제품이지. 벤큐 조위 게이밍 모니터야. 빠른 순발력을 요구하는 FPS, 대전 액션, 리듬 게임을 위한 최적의 모니터지. 이런 게임을 한정한 이유는 GTG 0.5ms 빠른 응답 속도 때문이지. 그리고 TN 패널을 사용해서 IPS, UV 패널과는 비교를 하지마. 최대 240Hz 주사율을 지원해 부드러운 이미지로 더 높은 몰입감, 정확성이 더 높아져 상대보다 더 유리한 위치를 가져갈 수 있지. 그리고 벤큐 조위에서만 볼 수 있는 DyAc 기능을 사용하면 잔상을 줄일 수 있지. 즉 여러가지 기술들이 복합적으로 융화되어 실력 향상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누구보다 게임 실력 향상에 진심인 너에게는 최고의 제품이지. 실제 FPS 프로게이머 중 80% 이상이 벤큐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어. 차별화된 부가 기능을 볼 수 있어. 그중 첫 번째로 20단계 채도를 조절할 수 있는 Color Vibrance, 그리고 어두운 곳을 더 뚜렷하게 보여주는 Black Equalizer가 있어. 그리고 이러한 세팅들을 S스위치라고 하는 전용 리모컨을 통해 설정이 가능해. 그로 인해 OSD 설정을 쉽게 변경할 수 있고 메모리 기능으로 설정을 영구히 저장할 수 있어. 참고로 사용자 세팅뿐만 아니라 외부의 설정값 저장도 가능해. 프로게이머들의 세팅을 다운받아 너의 모니터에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어. 벤큐의 깔끔한 디자인과 레드 포인트를 볼 수 있으며 스크린 shield를 사용해 햇빛 차단 및 집중력을 올리는 요소로 사용할 수 있어. Tilt, elevation, swivel, pivot 모두 가능해. 특히 움직임이 굉장히 부드러워 변경하기 편해. 네가 원하는 최적의 각도를 찾을 수 있어. 아쉬운 점은 TN 패널이다 보니 색감이 좀 떨어져. 하지만 이런 단점을 모니터 세팅으로 어느 정도 커버가 돼. 두 번째로 가격이 좀 세네. 장단점이 극과 극으로 나뉘는 제품이긴 한데 실력 향상을 위한 용도로는 그 어떤 모니터도 따라올 수 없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
구매 정보가 궁금하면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통해서 링크를 확인해줘. 더욱 자세한 구입 정보와 상세 후기를 확인할 수 있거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을 가지고 돌아올게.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